은산분리라는 게 그러니까 이게 음, 좀 복잡해요. 뚝배기에 금가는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.
은산분리는 우리 금융의 기본 원칙입니다. 그러나 지금의 제도가 신산업의 성장을 억제한다면 새롭게 접근해야 합니다.
어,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은산분리, 아니면 은산분리라는 걸 해보자고 이제 정중한 부탁을 들었는데요.
은산분리 좀 알아요? 내용은?
은산분리, 은산분리, 네?
어?
아, 은산분리, 예, 은산분리.
은산분리. 그래갖고 뭐 좀 이렇게 좀 서치해가지고 가봅시다.
음,
간단하게.
아, 알겠습니다.
화이팅.
고맙습니다. 네, 그렇죠. 해봐야겠죠. 은산분리라는 게 그러니까 이게 좀, 음, 그쵸. 이게, 어, 좀 복잡해요. 그쵸. 뚝배기에 금가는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. 어, 나의 모근이 죽어가는 소리가 들리죠.
지혜야, 지금 다 해서 몇 분이니? 몇 분 나올 것 같니? 이따 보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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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안녕하세요. 이집수암 비디오머그 독자분들께 모두 감사드립니다. 이제 은산분리라는 게 무슨 말인지, 무슨 말인지 이제 좀 찾아보니까 은행과 산업을 분리하겠다. 어, 은행의 은자, 산업의 산자 합쳐서 은산분리. 이 말을 조금만 더 이제 자세히 보니까 이제 그런 거더라고요. 그러니까 산업, 그러니까 정확히는 산업이 가진 자본, 산업이 가진 돈으로 은행의 지분을 확보해서 은행 경영에 개입하지 못하게 하는 것. 왜 그래야 되냐? 왜 기업이 은행의 대주주가 돼서 은행을 경영하면 안 되는 거냐? 그 지점이 이제 궁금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은행이라는 거에 법이 있어요. 은행법이라고. 어. 이제 은행이라는 곳은 불특정 다수의 돈을 받아서 남의 돈을, 그러니까 불특정 다수 남의 돈을 저금으로 받아서 딴 사람에게 빌려주고 이자를 받아 수익을 내는 거죠. 그렇죠. 돈 넣고 돈 먹는 거죠. 인생 살기 편. 그렇죠. 이제 아픈 추억이 생각이 나는데 은행은 기본적으로 돈을 잘 안 빌려줘요. 대출 받기가 진짜 쉽지가 않아요. 어, 인생이 참 쉽지 않죠. 근데 이제 여기서 은산분리가 만약에 안 됐다고 쳐서, 만약에 기업이 은행 지분에 대주주, 은행, 아, 뭐야 쓴 거야 이거? 가정을 이제 한번 해봅시다. 이제 은산분리란 게 없어가지고 기업이 이제 은행의 대주주, 기업이 은행을 컨트롤하게 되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까? 예를 들어서 이제 만약에 A, A 기업이 있어요. 돈을 긁어모으는 이제 A 기업이 가은행이라는 데에서 이제 경영권을 이제 확보했다고 쳐, 쳐봐요. 그러면 이제 만약에 A 기업이 가은행에 대출 신청을 하는 거예요. 응? 뭔가 쎄하죠? 응. 그렇게 되면 이제 A 기업이 가은행의 대출 여부를 심사할 때, 그렇죠. 과연 빡시게 심사를 할 리가 없죠. 한마디로 이게 부정대출이 그냥 아주 그냥 활짝 열릴 수 있는 우려가 굉장히 높아지는 거예요. 심사고 뭐고 그냥 빌려달랬으면 돈 내놔 하면 내드리겠습니다. 이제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. 대충 돈 빌려줬다가 계속 돈도 못 받고 그러면 손해만 계속 보면 어떻게 될까요? 그렇죠. 망합니다. 망하면 이제 은행이 혼자 망하는 것 같은데, 은행의 돈은 이제 우리 일반 민간인들, 그 일반인들이 그렇게 십시일반 이렇게 예금으로 넣어놓은 돈들이 공중분해가 돼버려요. 망했으니까. 뭐 정확히 말하면 오천만 원까지는 받을 수 있긴 해요. 그런데 어 뭐 물론 전 오천만 원이 없지만 은행에 돈을 맡기시는 분들 중에 오천만 원 이상 맡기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. 부럽습니다. 근데 오천만 원 넘어가는 분은 다 공중분해가 되는 거예요.
개소리 집어쳐!
인터넷 전문은행에 한정하여 혁신 아이티 기업이 자본과 기술 투자를 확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. 혁신 기술과 자본을 가진 아이티 기업의 인터넷 전문은행 참여는 인터넷 전문은행 활성화에 기여할 것입니다.
음... 뭐 기존에 뭐 무슨 뭐 우리은행, 뭐 기업은행 뭐 그런 통장 뽑아주는 그런 은행 말고 이제 인터넷 은행, 뭐 카카오뱅크, 케이뱅크, 그러니까 뭐 정확히 말하면 인터넷 은산분리 뭐 요 정도로 정리가 될까요?
출범 일 년 만에 두 개의 인터넷 전문은행은 고객수 칠백만 명, 총 대출액 팔조 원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. 대형 시중은행의 평균 신용대출 금리가 하락하고 해외 송금 수수료 인하 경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. 소비자들은 공인인증서 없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편리하게 거래하게 되-, 되었습니다.
그쵸. 뭐, 음, 뭐 저 말만 보면은 뭐 틀린 말은 아닌 것 같긴 한데, 근데 문제는 이제 그렇게 투자를 촉진할 떡밥을 던져주겠다고 이제 인터넷 은행의 은산분리 규제를 이제 풀어준다고 하면, 문제는 기업은 이제 자기네가 그 떡밥을 문 이유가 있겠죠. 그러니까 그 투자한 만큼 인터넷 은행의 운영권을 얻게 될 거란 말이에요. 경영에 개입을 할 거란 말이죠.
그러면 아까 결국 말한 그 시추가 되지 않을까 뭐 그런 느낌이 드는데, 뭐 학계에서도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약간 못마땅해 하시는 분들이 있네요.
산업 자본의 위기가 금융은행으로 전이되는 시스템 리스크를 엄청 키울 수 있다는 부작용이 있다는 것입니다.
근데 또 문, 저희 문재인 <coughs> 문재인 대통령님이 이제 또 옛날 얘기까지 꺼내면서 이걸 또 되게 강하게 밀고 있어요. 이거 어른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죠. 옛날에 있었더라. 그게 이제 뭔 얘기인지 이제 한번 보니까 붉은 깃발법이라가 붉은 기, 붉은 기는 그거 말고 붉은 깃발법.
십구 세기 말 영국에 붉은 깃발법이 있었습니다. 자동차 속도를 마차 속도에 맞추려고 자동차 앞에서 사람이 붉은 깃발을 흔들었습니다. 전기 자동차가 전성기를 맞고 있었는데 영국은 마차업자들을 보호하려고 이 법을 만들었습니다. 결국 영국이 시작한 자동차 산업은 독일과 미국에 뒤처지고 말았습니다. 규제 때문이었습니다.
근데 이게 분명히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. 음. 분명히 이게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 게 있다면 이제 기분 탓일지 모르겠는데
사 차 산업혁명은 이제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흐름이 되었습니다. 누가 더 빨리 준비하고 선제적 대응을 하느냐 하는 것이 국제사회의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어, 유일한 길입니다. 영국에서 자동차가 먼저 발명되었지만 마차보다 빨리 달릴 수 없게 한 적기조례 Red Flag Act는 잘못된 규제의 대표적 사례로서.
좀 미묘한 감이 있죠. 아무래도 뭐 인터넷 등에 대한 얘기, 인터넷 은산분리 완화에 대한 얘기가 벌써 꽤 옛날 전부터 있었더라고요. 이천십오 년부터. 근데 이제 이거를 어디서 이 인터넷 은산분리를 해야 되냐고 얘기를 알아보면은 새누리당, 이제 그분이 계셨던 그곳이죠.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했던 것과 거의 비슷한 그런 법안을 제출했어요. 그런데 그 당시, 그 당시 제일야당 새정치민주연합이 이 법안을 아주 강하게 반대했습니다.
금융위기 이후에도 금융규제를 계속 그 풀어주는 데 현안이 되어 있습니다. 지난 주월에는 인터넷 전문은행 설립을 위해서 은산분리가 완화된 것은 저, 대표적인 사례입니다.
좀 약간 미묘하네요. 뭐 여러 가지 뭐 물론 방법이야 찾을 수 있을 텐데, 뭐 문재인 대통령도 그 말을 그날 하긴 했어요.
물론 대주주의 사금고화 등의 부작용이 발생하지 않도록 대주주의 자격을 제한하고 대주주와의 거래를 금지하는 등의 보완장치가 함께 강구되어야 할 것입니다.
그래도 이제 술 한잔 하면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께서 좀 편하게 이제 상대한테 야, 너 은산분리 실검등급 원주 아니야? 하면 아, 그거 나 아는데 하는 뭐 요 정도의 그런 자그마한 지식이라도 드릴 수 있다면 굉장히 기쁘겠습니다. 뭐 사실 지식이랑은 너무 얄팍하죠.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저보다 더 아신 분들은 엄청 많을 거예요. 네, 그래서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여기 좋아요와 추천, 그리고 별풍선과 돈에는 기업은행 부탁드리겠습니다.